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저는 야, 김달순! 아, 내가 밖에서 아는 척하지 말랬지?
Play this record as frequently as possible.
통일신라시대 때 한자의 음과 뜻을 빌린.
한번 보실래요? 지금 실험 중이에요.
어, 김달순이네. 야, 김달순! 아, 내가 밖에서 아는 척하지 말랬지?
얼티링.
아, 진짜. 어, 봉길이 언니 hi!
안녕.
지금 우리 학교 소개 라방 중이야. 우리 시청자들한테 인사 좀 해줘.
아, 안녕하세요.
아, 언니도 우리 공동 인스타로 학교 소개 좀 해주라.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뭔가 야, 열두 시 팔 분이야.
응. 동물부? 어. 뭐?
아, 세이프? 아, 왔냐? 뭐라는 거야? 야, 김민지, 일 교시 뭐야? 일 교시 영어. 영어? 오케이. 아, 어떤 거 배우냐고요? 저는 일 학년이라서 공통 과목을 배우고 있어요. 뭐 국수사과영? 다 알죠? 신다리 언니는 문과라서 사회문화, 동아시아사 같은 거 배우고, 봉길이 언니는 무슨 과학 중점반이랬나? 그래서 수투, 화학 같은 거 배워요.
어, 체육관 소개해 주세요. 아, 저희 체육관 좋아요. 이번 시간 저희 체육 시간이라서 어, 보여드릴게요. 어? 야, 이번 시간 체육관 아니냐?
아, 진짜 레전드겠지, 이봉길. 아, 누가 체육관이랬냐?
여기가 원래 골프장이었는데 지금은 양궁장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저희는 이걸로 수행평가하는데 저도 정말 좋아해요. 오, ten, nice!
우리 학교에 소극장도 있거든요. 여기서 밴드부 공연이랑 연극제도 해요. 같은 건물에 도서관도 있고요.
야, 니네 뭐해? 다 원이야. 오 분 남았어, 빨리 나와.
뭐? 야, 조명 꺼 빨리.
저희 학교에선 농사도 해요. 직접 밭을 갈고 씨도 뿌리고 동물들도 만나보면서 도시농업을 체험할 수 있어요. 학기가 끝나갈 쯤에 키운 채소들을 수확하는데 그게 진짜 보람차요.
야, 음악 가야 돼. 빨리 나와. 오늘은 어디 가시나요? 아, 오늘은 반딧불이관에 있는 곳이에요.
여기서는 뮤지컬을 보기도 하고요. 음, 영화 같은 거? 주로 관람 수업을 해요.
어, 야, 쌤 왔다. 꺼라. 쌤?
아니고? 어, 어, 깜짝아. 야, 니 어디 갔다 왔어?
들려왔다 왔다.
지금은 실험 중이에요. 산화환원 반응 실험인데 한번 보실래요?
실험실도 이거 하나뿐이 아니고요. 이 건물에 여러 개 위치해 있어요. 우리 학교는 정제수도 직접 만들어 쓸 수 있고 다양한 실험을 할 수 있는 과학 실험 기구들이 많이 있어요.
선생님.
야, 쌤 없어? 그런 거 같아.
지금? 지금 컴퓨터실이에요. 지금은 엑셀 중이고요.
빨리 해.
진짜 수행평가 다 못해서 남았어요. 언니들은 야자 중이고요. 아, 이거 언제 다 해?
야, 생각을 해봐봐. 좀 배웠던 거 있잖아. 야, 표준은 뭘로 구해? 생각해봐봐.
아. 어, 어, 기억나.
그래, 그거야, 그래.
이거? 이거 맞지?
응, 응, 응.
자유다! 야, 빨리 빨리! 빨리 가자!
어, 알겠어.
언니! 아까 질문 들어왔었는데 언니는 과중대 실험 같은 것도 하는 거 맞지?
응. 어, 맞아.
야, 근데 다른 사람 우리 학교 소속이 참 되게 많은 것 같아.
어, 이 정도면 외부인도 우리 학교 다 알지.
<laughs> 그러게. 아, 이러다가 늦어. 빨리 가야 돼. 지금 버스 오겠다.
진짜?
빨리 가자, 빨리.
어.